누가 그리 가리켰냐? 누가 그렇게 편애하라고 그랬어? 편식하는 이들이 편애하는 거야. 조화와 균형이라는 기본적인 사랑 앞에 물질과 빗물질의 차원을 빅뱅 이후에 인간 세상에 놨어. 육생 너머 인생이라. 육생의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다 보니까 이타적인 삶의 차원, 그게 사랑인 것 마냥. 이타가 사랑이 아니야. 이기가 있기 때문에 이타가 사랑이라는 것을 아는 것이지. 이기가 없으면 이타가 사랑인지를 몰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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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균형, 대항마가 있어야지, 대항마가. 근데 그렇게 그 사자짓 하는 이들을 험담만 해대니 어떻게 해야 되겠어? 탓하지 마라. 내 공부로 삼아라. 내 앞에 인연은 내 모습이다. 그를 통해 배워나가라. 그가 잘하면 잘하는 만큼 자랑을 잘하는 것을 배워야 되고, 그가 못하면 못하는 만큼 못하는 것을 배워나가야 돼. 왜 양팔이 있겠어? 왼손 오른손이 왜 있겠어? 인간만이 왼손 오른손을 줬어. 손가락에 다섯 개, 세 마디에 두 마디짜리가 있지. 두 마디는 하늘을 향한다고 그랬어. 천지. 이 네 마디는 인간의 차원이야. 모두가 평등하다는 얘기지. 단 이끌어가는 이가 있다라는 얘기야. 올라오라는 얘기지. 너도 자라나면 부모가 될 것이고 운영의 주체가 될 것이야. 이 세 마디는 삼 차원의 인간, 천지가 낳은 게 인간이다. 그래, 다섯, 다섯 개의 손가락에 세 마디 두 마디로 된 건 무엇 때문일까? 문명은 무엇으로 발전을 했어요? 문명은 무엇으로 발전을 했어요? 천의 기운을 지기로 실어 나르는 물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모든 육생의 생명체가 자라나요. 그리고 그 육생의 생명체를 육권사를 위해 필요한 마천루를 만들어낼 때, 마천루는 결국은 뭐예요? 불로 만들어내요. 뿌리가 없어요. 그래서 사람의 손가락은 불을 다스리기에 가장 적합하게 만들어냈어요. 불을 다스리게끔. 그래서 인간이 다섯 손가락으로 만들어내는 것들은 다 마천루야. 없어지는 것들이지. 하늘에서 내리는 비로 인해 씨가 자라나 뿌리를 통해 줄기에서 가지가 나오는 것은 상생의 역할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 인간은 생각과 마음을 너와 나의 차원을 인간 육신 안에 집어넣은 것은 너와 내가 만나 하나 되어 살아가야 하기 때문에 생각과 마음이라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를 집어넣어 준 것이죠. 그래서 내 앞에 인연이 있는 거예요. 나는 너를 통해 배우고 너는 나를 통해 배우게 되어 있어요. 제가 요즘에 항상 하는 소리가 있죠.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에디슨이 얘기했지. 실패 없이는 무엇을 이루지 못해. 실수 없이는 네가 가고자 하는 길을 가지 못한다고. 잘못 없이는 잘됨이 무엇인지 못해.
진화와 발전의 원동력이 결국은 뭐예요? 실패와 실수라는 것에 있는 것이에요. 그것을 책망해 들지 말라. 잘못이 있기 때문에 인간은 뒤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진화 발전을 위한 에너지를 그로 인해 먹는 것이죠. 내 앞에 인연, 나하기 나름이에요. 그런 인연 탓하면 되겠어요? 탓하지 말라라는 얘기예요. 내 공부로 삼아라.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의 공정인데 그 행위를 한번 해봤느냐? 어떻게 먼저 줄 것인가? 그로 인해 어떻게 후에 받을 것인가? 선순환의 개념은 부모 자식 간에 일어나요. 자식을 어떻게 부모가 성장을 시켜야 하느냐. 그래 행위 현장 사회에서 자식이 받아온 재주, 능력, 실력대로 살아갈 때가 부모한테 효도할 때예요. 부모가 병 걸려갖고 병원에 입원해 그 병수발한다고 자기가 씻어내야 될 그 업의 때를 놔두고 그 부모님한테 매달려 살아가는 것은 너의 업을 사하는 행위가 아니에요. 천륜, 지륜, 인륜이 있다고 그랬어요. 인간은 보편적으로 나의 업은 일륜지간, 인연을 통해 나의 업을 사하게 되어 있어요. 나의 모습이 네 모습에 그려져 있다는 것. 그래서 유유상종, 끼리끼리 만나서 살아가는 것. 탓하면 탓하는 만큼 내 눈이 어려워지고 내 생각이 멈춰버려. 그래서 미워하는 감정이 생겨버려. 얄미워지기 시작하는 것이고, 내 감정은 심의 논리로 역순환을 일으킨다라는 얘기. 탓하지 마라. 내 공부로 삼아라. 진정한 인간의 공부는 인간으로서 지켜지는 것이다.
대자연은 교과서요. 내 앞에 인연은 참고서야. 내 삶을 살아가기 위한 해법을 구할 수 있는 가장 큰 참고서. 때로는 선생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미워하면 그가 왜 그 짓을 내 앞에서 그렇게 해대는지 몰라요. 미워하면 미워할수록 내 안에서 화만 나와. 얼굴이 <clears throat> 이렇게 돼 나중에 저 이해 못해갖고 이렇게. 그래갖고 고양이 발 딱 숨겨놔갖고 별소리도 안 왔는데 듣기 좋은 소리, 듣기 싫은 소리에 하면 앵하고 헬켜. 말로써. 말로써 할킨단 말이야. 한번 내 입에서 뱉어진 말 못 주워 담어. 그거 회복 못해. 그거 회복 못해. 한번 할킨 거 회복 못한다고. 나중에 그렇게 끼리끼리 만나서 살아갈까 걱정해. 사랑도 그 끼리끼리 그런 이들끼리 만나서 사랑해갖고 나중에 그, 그 막 한 달이나 가. 살게 놔두면 한 달도 안 가고 대판 싸워. 상대방 탓만 해서 그래. 나는 잘못이 없대. 물론 잘못 없겠지. 근데 그 앞에, 내 앞에 그러한 인연이 왜 왔는가? 너의 부족함을 채워주기 위해 그 인연이 찾아든 거야. 이러한 대자연의 근본 원리를 이해 못하고 나는 잘못 없는데 너 때문에, 나 때문에 네가 이렇게 사는 거고, 나 때문에 네가 공부하는 거고, 나 때문에 네 자식을 키우는 거라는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으면 역순환이 돼. 그 순리는 깨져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모든 문제는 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발생하게 돼요. 왜? 천기의 원소 인기는 무극의 차원이야. 티 없이 맑고 깨끗한 차원. 육을 쓰지 않았기 때문에, 물질의 차원이었기 때문에 순간이동해. 눈 깜빡할 사이에 갔다 와. 눈 깜빡할 사이에 갔다 와. 하지만 지기의 세포 인육을 썼기 때문에 인육은 물질이다. 인육은 동물이다. 이 물질을 이동을 시킬 적에는 물질 이동을 시켜야 돼. 그러니까 모든 관념은 물질에 두고 있고 모든 사고도 물질에 두고 있어요. 모든 가치도 물질에 두고 있고 모든 철학도 물질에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내 사고는 육생의 사고에서 벗어나지 못해. 뿌리가 없는 마천루의 사고. 그러니까 하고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걸 하고 나면 후회를 해. 후회할, 후회하는 그 행위를 왜 하느냐. 모든 게 물질의 관념에 맞춰 있어. 육생의 관념에 맞춰 있어. 이 세상은 육생계, 동물의 차원을 벗어나질 못해. 영적 차원은 동물의 차원, 육생계를 벗어나는 게 있어요. 그게 선순환의 개념이에요. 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면 이 육은 욕, 무욕을 생각하고 무욕을 일으킨단 말이야. 그래서 욕심을 일으킨단 말이야. 과연 신들이 욕심이 있을까? 육을 쓰지 않고 저승에서 천지 어버이의 일을 대신하는 그런 신들이 욕심이 있을까? 구신은 욕심이 있어요. 그 욕심이 집착이에요. 이승에 살아갈 때 다하지 못한 그 집착이, 보이지 않는 집착의 에너지를 육신을 벗어버렸어도 자기의 인기 안에 나가고 저승으로 돌아가. 그래서 그 집착이 있는 것이, 이게 아주 무서운 거라고. 이게 이 집착이 윤회도 못하게 만들어놔. 서로가 서로를 그 무엇도 하지 못하게 고리로서 묶어놓는데도 왜 묶어놔? 왜 집착해? 나만 힘들어지는 거고 나만 괴로워져. 그래서 이 육을 쓰지 않으면 욕심이 없어. 그러면 조상신들도 욕심이 없을까? 아니, 욕심이 있어. 더 있어. 어디에 대한 욕심? 내 자손 좀 잘 되게끔 해달라는 그 욕심을 조상신들은 더 갖고 있어. 근데 그 욕심을 누가 만들어놔?
육을 벗고 저승으로 돌아간 조상, 신, 조상들의 그 욕심을 누가 더 내게 만들어내느냐고. 그것은 그 조상을 떠받쳐 모시는 자손들이 욕심을 더 일으키잖아. 제사를 지내잖아, 제사. 제사 지내면서 온갖 걸 자기 조상신한테 다 바래. 응? 이것 좀 해주고 저것 좀 해주고 저것 좀 해줘. 그대들 조상들 한번 기운적으로 한번 찾아와 봐. 무엇 좀 해달라고 매달려. 공부할래 안 할래? 그러니까 그 조상이랑 그 자손이랑 하나의 팀으로 움직여버리네. 환장한 거야. 지금은 저승에 있는 그 대신들은 이제 웬만큼 천지공사가 무엇인 줄 알아갖고 함부로 자기 자손들을 돕기 위해 움직이질 않아. 움직였다간 선관위에서 잡혀가지. 천상천하 대신들이 잡아간다고. 왜, 왜 이런 식으로 네 자손을 도와줘야 하냐. 도와줘야 하는 이유와 원인을 대봐라. 합당한 근거를 대봐라. 되질 못해. 그리고 한다는 소리와 내 자손이니까 도와줘야 된대. 그러면 어찌 네 자손만 도와주냐. 어찌 네 자손만 잘 되게 해줄래. 그런 조상신 너는 살아생전에 무엇을 했느냐는 얘기지. 살아생전에 무엇을 했어? 없어. 자기 집착으로 살아온 육색의 나날들밖에 없다라는 얘기야. 진정한 대신들은 욕심이 없어. 육을 벗었기 때문에. 하지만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나 조상신들은 그만큼 다하지 못한 집착을 갖고 있어갖고 자손들이 그 집착의 고리에 얽매여서 본연의 삶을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이지. 그래. 모든 문제는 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발생하는 거예요. 왜 탓하며 살아가십니까? 내 공부로 찾아온 인연이에요. 나하기 나름에 달리 나타나는 인연이에요.
공부로 삼으십시오. 남 탓도 하지 말고 내 탓도 하지 마. 아, 우리 공부 좀 가르쳐줬더니 남 탓, 내 탓하고 요거 공부 들어간대. 누가 네 탓하라고 그랬냐? 네가 탓할 게 뭐 있냐? 나는 공부로 삼으라고 그랬지. 그러니까 없는 걸 이제 스스로 자기들이 만들어내 갖고 그 논리를 세우는 거야. 없는 것에서 만들어내는 게 논리야. 거기에 헤매면 진리를 모른단 말이지. 남 탓도 하지 말고 내 탓도 하지 마. 공부로 삼어. 공부로 삼다가 풀지 못할 것 같으면, 너무나 얽히고 설켜 있다면, 이, 이 도량의 스승이 왜 있어? 이 스승에게 질문 올려. 그걸 풀어야지. 풀다 풀다 못 풀면 스승에게 질문을 해. 이유와 원인을 명확하게 제시해 주면 그 화두는 풀 수 있는 것이니까.